에스비에스 불타는 청춘 위 시청률이 상승하고 있다. 닐슨코리아에 의하면 십 일 방송된 불타는 청춘 은 일 부 칠 점 팔 퍼센트 이하 수도권 시청률 기준 이 부 구 점 육 퍼센트, 십 점 사 퍼센트 최고 시청률로 지난주에 비해 각 일 점 오 퍼센트, 일 점 칠 퍼센트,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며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다. 특히 이재영이 이십일 년 만에 방송 출연을 결심하게 된 사연을 고백하는 순간은 최고 시청률이 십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아 관심이 집중됐다. 이재영은 아버지가 뇌경색으로 투병 중이시다. 그러다 보니 티비를 시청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우리 딸도 방송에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셨다. 며 방송 출연을 결심하게 된 이유를 밝혔다. 이어 그녀는 영상편지를 통해 아버지에게 딸 노릇 못해서 죄송하다. 지금 저 잘 보고 계시죠? 이제 방송에 나왔으니 티비 시청하면서 딸 응원해달라 며 아버지의 쾌유를 빌어 청춘들의 마음을 적셨다. 새로운 멤버들이 들어온 후 이천사십구 시청률도 상승세를 타고 있다. 불타는 청춘 위 이천사십구 시청률은 일 부가 삼 점 사 퍼센트, 이 부가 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해 십 일 방송 한엠, 건범남녀 사 점 구 퍼센트에 이어 화요일에 방송한 프로그램 중 종합 이 위를 차지했다. 지난 오월 강경헌이 새 친구로 투입했을 당시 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것에 이어 이번에 사 퍼센트대를 또다시 돌파한 것이다. 제작진은 강경헌, 송은이에 이어 이재현까지 젊은 새 친구를 투입한 효과로 보고 있다. 일 방송에서 이하늘은 처음 불청 섭외 받았을 때 망설였다. 한물간 연예인들이 나오는 프로그램인 줄 알았는데 막상 와보니 내 생각이 어렸었구나. 나한테 없던 가족, 형, 누나들이 생겨서 여기만 오면 그냥 좋다, 며 불타는 청춘 의 매력을 밝히기도 했다. 제작진은 한참 동안 보지 못했으나 다시 보면 반가운 인물을 찾아내고 그들의 숨겨진 매력과 살아왔던 인생 스토리를 발굴하는 불타는 청춘 의 저력이 이천사십구 시청자는 물론 꾸준히 이 프로그램을 애청하는 시청자의 시선을 붙잡는 이유이기도 하다고 설명했다.